안녕하세요. 한약박사 나헌식 원장입니다. 두드러기 증상이 발생하면 저는 반신욕이나 실내에서 유산소 운동을 하여서 땀을 흠뻑 내도록 권유하고 있는데, 아, 피부과에 가거나 한의원에 가시면 반신욕이나 운동을 하면 오히려 열을 자극주기 때문에 증상이 심해지므로 아, 반신욕이나 운동을 하는 것은 절대로 안 된다 라고 말씀을 하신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반신욕이나 운동을 하셔서 땀을 내는 것을 아, 왜 해야만 하는지, 아, 그리고 반신욕이나 운동을 하여 땀을 내주면 아, 두드러기 증상이 심해지는지 두드러기 증상이 좋아지는지를 아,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두드러기 증상이 왜 발생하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두드러기 증상은 피부의 독립적인 작용 중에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체온 조절 작용이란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은 땀구멍을 통하여 수분이나 기화열 형태로 배출되어서 정상적인 체온을 유지해주는 작용을 말하는데, 이러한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지면 땀구멍이 닫혀 있거나 또 잘 열리지 않아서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수분이나 기화열 형태로 정상적으로 배출이 안 되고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배출되지 못한 열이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으면 아, 머물러 있는 열로 인하여 피부 표면에는 오돌도돌한 발진, 또 붉은 발진, 일종의 열꽃 같은 아, 그런 등등의 증상과 가려움증이 발생하고 증상부에 손을 대보면 아, 약간 좀 뜨겁다, 아, 따뜻하다는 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다시 설명드리면 두드러기는 땀구멍이 잘 열리지 않아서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정상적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피부 내측에 그 열이 머물러 있기 때문에 발생한 증상이어서 땀구멍이 잘 열려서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정상적으로 배출되도록 해야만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두드러기 증상이 발생했을 때 반신욕이나 운동을 하여 땀을 내면 두드러기 증상이 심해지니까, 아, 또 운동이나 반신욕을 하는 것은 몸에 열을 자극을 주는 것이어서 절대로 하면 안 된다고 설명하는 이유는 두드러기 증상의 원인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 피부과에 가보시면 아, 두드러기 증상의 원인에 대해 아, 정확하게 모른다라고 설명하시는 원장님들이 계십니다.
또 원인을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아, 간혹 섭취하는 음식으로 인하여 또는 면역력이 떨어져서 스트레스로 인하여 등등으로 아, 설명하시는 아, 원장님들이 계시는데 그 저는 아, 원인에 대한 정확한 설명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드러기에 대한 원인을 몸에 열이 많아서 또는 열독이 있어서 열 순환이 안 되어서 장이 안 좋아서 장누수로 인하여 또는 오장육부 이상이 있어서 등등의 원인으로 진단하신 분들은 아, 두드러기는 대부분 열이 많아서 발생한 증상으로 생각하시기 때문에 몸에 일시적으로 열을 가중시켜서 땀을 내는 방법인 운동이나 반신욕을 당연히 하지 않도록 권유하는 것입니다. 실내에서 유산소 운동을 하거나 뜨거운 물에 반신욕을 하면 몸에 일시적으로 열 자극이 많아져서 두드러기 증상이 심해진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절대로 하지 않도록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치료 방법은 몸을 일부러 차게 하거나 또는 열을 내려주는 차가운 성질의 한약재를 처방하여 그런 약을 복용함으로써 몸의 열을 내려주는 방법, 일시적으로 내려주는 방법으로 치료하지만 아, 이와 같은 방법은 두드러기의 근본적인 치료 방법은 아니고 일시적인 증상을, 일시적으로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방법입니다. 두드러기 증상으로 고생하신 분들은 실내에서 유산소 운동을 하여 옷이 젖을 정도로 땀을 내거나 사십이 내지 사십삼 도의 뜨거운 물에서 몸에 반절을 담그고 어, 반신욕을 하면서 이마에서 땀이 나면 그때부터 십오 내지 이십 분 정도 땀을 흠뻑 어, 내보시기를 저는 권유하고 있습니다. 두드러기 증상이 발생했을 때 실내에서 유산소 운동을 하거나 반신욕을 하여 땀을 내주면 아, 두드러기 증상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아, 실제로 체험할 수 있으니까 아, 그 반신욕이랄지 운동에서 열을 자극줘서 땀을 내는 거에 대해서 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땀을 내는 방법, 그 방법으로 지금 제가 아, 땀을 흠뻑 내실 수 있도록 알려드린 방법대로 해보시면 두드러기 증상이 왜 땀을 내도록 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땀이 나면 피부에 올라와 있는 두드러기 증상이 조금씩 없어지고 또 가려운 증상도 완화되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만일 땀이 나지 않을 정도로 적당히 운동하거나 반신욕을 한다면 일시적인 열 자극으로 인하여 두드러기 증상은 얼마든지 심해질 수 있으니까 운동이나 반신욕을 할 때는 가능하면 땀이 흠뻑 나도록 해주시길 바랍니다.
두드러기 증상은 몸에 열이 많아서 발생한 증상이 아니고 땀구멍이 잘 열리지 않아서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정상적으로 배출이 안 되어서 발생한 증상입니다. 두드러기 증상에, 두드러기 증상이 있을 때 실내에서 유산소 운동을 하거나 반신욕을 하면 두드러기 증상이 심해지니까 절대로 하지 않도록, 어, 그렇게 설명하시는 것은 아, 두드러기에 대한 원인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아, 설명하시는 것으로, 아, 저는 말씀을 드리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아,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